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왔어요. 기다려보세요. 어, 왔어요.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잠깐 크게 해드릴게요. 음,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방송 자주 보는 시청자입니다. 지금도 보고 있고요. 요즘 너무 답답해서요. 한 일 년 정도 사귀던 남자가 있었는데 사귀고 있을 때 남친 부모님도 뵙고 밥도 같이 먹고 그랬었거든요. 사실 억지로 나간 것도 있었지만 사귈 때도 자주 싸우고 좋을 때도 있었지만요. 음, 성격이 너무 안 맞아서 자주 싸웠거든요. 헤어지기도 여러 번 헤어지다 이번에 진짜로 끝이다 하고 헤어졌는데 헤어진 지 한 달 만에 남친 집에서 연락이 왔어요. 오빠가 병원에 입원 중인데 중환자실에 있다고 위험하다고. 그래서 제가 이미 저희는 헤어졌는데 왜 연락하냐고 했더니 지금 그게 중요하냐면서 아픈 사람이 병원에 있는데 입원을 해야 하는 입원해 있는데 이러시는 거예요. 전 남친 번호도 지우고 번호도 차단한 상태였거든요. 여동생을 전화했거든요. 남친 반 남친하고만 연락했었는지 남친 가족들은 연락을 한 번 정도 한 적도 없었고 연락처도 저장을 안 했는데 연락이 와서 제 번호를 어찌하셨냐고 물으니까 오빠 폰번호 내 번호가 저장돼 있다고 했어서 연락을 했더니 그래서 오빠가 정신 있을 때 저한테 연락을 했냐고, 아, 연락하라고 했다고 했냐고 물으니 연락하지 말라고 했었대요. 그래서 제가 그럼 저한테 왜 연락을 하셨, 하셨냐고 하니까 또 화내시는 거예요. 그 지금 그게 중요하냐고? 허 참나. 헤어졌는데 아직 핸드폰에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저장돼 있지 하니까 오늘 내일 한, 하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이라도 가는 게 맞지 않냐고 화를 내는 거예요. 정말 안 좋아져서 헤어져서 번호까지 차단했는데 정말 병원에 가야 하니까 말아야 관을 고민하다가 친동생한테 물어보는데 동생이 그래도 갔다 오는 게 언니가 나중에 후회 안 할 것 같다고 그러면서 택시 타고 병원을 갔는데 헤어진 지 한 달 만에 병원에 중환자실에 누워 침대에 누워있더라고요. <laughs> 정말로 씨팔 황당하죠. 사귈 때 멀쩡했거든요. 근데 장기가 이미 다 손상돼서 수술해도 망, 가망이 없다면서 가슴에 수술 자국 다 있고 이미 오빠는 혼수 상태에 있고 진짜 충격적이 컸어요. 정말 화가 나는 건 오빠 가족들이 날 원망하듯이 표정을 야리고 있다는 거예요. 오빠가 아픈 건지 몰랐냐, 이 지경 될 때까지 몰랐는 둥, 왜 이렇게 만드는 둥. 음, 정말 황당하다 못해서 진짜 전 몰랐거든요. 엄마가, 아, 오빠가 진통제를 먹는 건 알았지만 그게 왜 저 때문이에요? 허, 지 몸뚱아리 퐁, 통풍인 줄 알았는데. 그때마다 통풍일 때마다 진통제를 먹는 거라고. 아니, 왜 가족들은 저한테 몰랐냐고 물어보고 왜 오빠가 저 그러고 침대에 누워있냐고 안 믿겨지는데. 허, 정말 황당하다 못해서. 어, 나 진짜 안다다시.
그리고 한 시간 정도 병원에 울면서 있다가 집으로 와서 멍하게 울기만 하고 있는데 병원에서 나와 집에 온 두 시간이 됐을 때쯤 또 연락이 왔어요. 죽고 싶다고, 죽었다고, 어디 장례식장이 있는데 말해주겠다고요. 어우, 정말 멍쪘어요. 벙쪘다는 거죠. 그래도 제가 많이 사랑했던 사람이었거든요. 안 좋게 헤어졌어도 차단까지는 했지만 너무 얘기가 길어져서 죄송해요. 결론은 장례식도 갔다 왔어요. 제가 언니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건 갔다 온 게 너무 아우 알렐루야 진짜 후회돼서요. 병원까지 장례식장이고 다 아직도 그때가 생각나서 너무 씨팔고 힘들어요. 왜? 오빠는 연락하지 말라고 했는데 연락을 했어. 그런 오빠의 모습을 보게 하고 오빠는 차단했는데 가족이 연락을 해서 오라고 왜 화내고 이미 후하거나 후회하기도 늦었지만요. 갔다 온 건 잘한 건지 갔다 온 게 잘못한 건지. 참고로 저도 부모님이 두 분 다 돌아가셨거든요. 아, 이미 가족을 떠난 보낸 아픔을 알기에 갔다 오긴 했는데 너무 힘드네요. 언니 죄송해요. 너무 길게 썼어요. 대답 안 하셔도 돼요. 너무 힘들어서 언니한테 이렇게 글을 썼어요. 언니 방송 보면 너무 행복하고, 아 너무 아, 언니 방송 보면 상담을 너무 잘해주시고요. 근데 이 사연 주신 분 있잖아요. 근데 잘했어. 그 결론적인 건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고 교제했던 사람이잖아. 아무리 쌍까하는 건 좋아. 근데 사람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부모가 하는 행동은 좀 잘못되긴 했어. 근데 잘했어요. 가서 장례식장도 갔다 오고 얼굴도 어찌 됐거나 마음이 내가 안 좋긴 하지만 헤어질 남자친구긴 하고 안 좋긴 하지만 갔다 오긴 잘했어. 그래도 좋은 곳 잘 갔으니, 내가 사랑했던 사람인데 좋은 데 잘 갔으니, 아팠었으니까 어, 그리고 내가 사귀는 사람은 결혼한 사람도 아니고 결혼한 부부도 남, 어, 속마음을 알 수 없는 건데 어떻게 알기 잘했어. 어찌됐건 남이었어도 내가 좋아했던 사람이고 같이 밥을 먹었던 시간도 있고 뭐 데이트하고 손잡았던 기억도 있잖아. 잘했어. 근데 부모의 부모님에 대해 부모님이 그렇게 행동한 거는 좀 잘못됐긴 했네. 응? 잘못됐긴 했어. 아니 그렇게 아파서 누워있는 게 결혼한 마누라도 아니고 여자친구 어떤 사람이고 언제 헤어질지 모르는 커플인데 남녀 사이고 그게 왜 전화를 해서 그렇게 승질을 부리고 뭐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은 하거든. 내 자식만 귀한다고. 그럼 남의 자식도 귀한 줄을 알아야지. 하지만 그 이 사연 주신 카톡에 길게 사연 주신 분은 잘하셨어요. 응? 기분 너무 우울해하지 말고 슬퍼하지도 말고 알았지?
응? 기운내요. 잘하셨어. 다옴님. 다옴님이셨어? 잘하셨어요. 잘 행동이야. 올바른 행동을 한 거야. 그 사람에 대한 내가 예전에 사귀었던 최대한 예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예우를 잘 지키셨어. 잘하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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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는 뭔가 찝찝한 거보다 내가 찝찝하거나 뭔가 기분이 싸해서 꽈리한 거보단 그냥 어찌됐거나 얼굴 가서 얼굴 비치고 얼굴 내밀고서 그냥 좋은데 잘 가라 이러는 게 좋은 거라고 난 생각을 해. 알았죠? 응? 잘하셨어요. 꼬봉 오빠 안녕. 진진자라님 어서오세요. 잘하셨어. 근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애드립을, 드립을 막 갖다 붙, 가까, 간간히 한 번씩 붙였는데요. 다, 어, 사연 당사자분에게는 죄송합니다. 너무 길기 때문에 그냥 읽다가는 루즈할 것 같아서 드립을 좀 붙였어요. 잘못했습니다. 음, 어, 죄송합니다. 음, 죄송합니다. 너무 그냥 읽기만 하면 루즈할 것 같아서 드립을 조금 붙였어요. 저기요, 저한테 카카오톡으로 환불해달라고 하신 분 있잖아요. 저한테 카카오톡으로 수요일날, 그리고 전에도 그렇고, 어, 환불해달라고 하신 분 있잖아요. 닉네임이 정아님이셨잖아요. 저 환불 못 해드려요. 그리고 약자한테는 이렇게 하냐고 하는데 뭐가 약자인데요? 약자라고 하셔서 저한테 화, 내가 무슨 뭐 은행이에요? 후원해놓고 환불해달라고 하게? 네? 그럼 본인은 옷을 다 입어보고 뭐? 음식점 가서 물고 빨고 다 정상적인 음식인데 환불해달라면 환불해줘요? 반이라도 해달라고요? 왜 해줘야 돼요 내가? 어, 김은정님 반가워요. 내가 왜 해줘야 돼요? 이해를 못하겠다. 나이도 원투다이, 원투데이 뭐 어리신 분도 아니고 내가 뭐 은행이야? 맡긴 돈 찾아가니? 어? 즐길 건 다 즐기고 리액션을 볼 건 다 보고 그럴 건 뭐하러 처음부터 환불해 저거 뭐, 저거 저 후원을 하고 환불해달라고 그래. 내가 무슨 뭐 대출, 내가 대출업자야? 시봉? 짱날라고 하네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 어?
내가 무슨 뭐 저거 하나 업자도 아니고. 근데 이건 어디다가 쓰는 거지? 아, 이게 두 가지 버전? <laughs> 여러분, 어느 분이 유튜브 채널 아트 만들어주셨는데 이분 진짜 신박하게 만들어주셨다. 이거 조금만 보완을 하면 이거를 너무 괜찮겠다. 여러분, 어느 분이 유튜브 채널 아트를 만들어주셨어요. 팬이 다혜님 어서오세요. 채널 아트를 만들어주셨는데, 와, 여기 이분은 진짜 잘 만들어주셨다. 이거를 조금 보완만 하면 돼. 이 밑에 배너들 있잖아. 왕언니 뭐 유튜브 인스타 요, 요거 요거 배너 요거만 조금만 조절을 하면 괜찮겠다. 어, 이거 잘 만드셨네. 막말여신 용막집. 장만 잘 만드셨네. 괜찮은데 이거 조금 보완만 하면 괜찮은데. 아, 보완만 조금 하면 괜찮아. 보완만 하면 참 괜찮은데. 그죠? 약간 좀 화질이 떨어져. 화질이랑 이 밑에 글 써놓은 왕언니 유튜브 아프리카 인스타 스폰 이게가 떨어져. 요거만 보완을 하면 좀 괜찮은데. 아, 누가 포토샵 하실 줄 분 없나? 아씨, 너무 괜찮은데? 어, 너무 잘 만들었어. 아, 너무 답답했는데 언니가한테 고맙, 고맙고 힘내라고 하시면 아니요, 다운님 기운내요. 잘한 거야. 잘하셨어. 나쁘게 한 건 아니야. 잘하셨어. 사람과 사람에 대한 예우. 하지만 부모는 잊어버려. 아무리 지사식도 좋아하면 뭐야. 아이고, 그냥 무시해버려. 네, 컨셉을 잘 잡으셨는데 약간 조금 부드럽게 잘만 잡으시면. 이게 제니님이 만들어주셨네. 어머, 고맙게도. 아우. 어, 잘 만드셨네. 잘 만드셨다. 뭔가 호러인데 <laughs> 뭔가 잘 만드셨네. 이건 뭐야 근데? 유튜브란 뜻인가? 여러분, 이건 뭔 뜻이에요? 나 영어를 모르니까 멍충이네. 이건 뭔 뜻이에요? 영어 더블유 에이 엔 지 엔지? 엔지. 아, 왕튜브. 왕튜브. 왕튜브, 왕튜브. 어, 왕튜브, 왕튜브. 아우, 세련 쩐다야. 어, 개인적으로 난 다운님이 얄미워요. 왜요? 왜 얄미워요? 왜?
왜? 다홍님이 왜? 뭐 때문에? 나 영어 몰라요, 잘. 그럴 수도 있지. 응, 영어를 모르는 건 죄가 아니잖아. 왜? 왜 얄미워? 응? 왜 얄밉냐니깐요? What? 얘 이거 왜 자꾸 동영상의 화질이 떨어지냐? 영상 화질 또 왜 떨어져? 지금 또 괜찮네. 그래요. 저 모르면 모른다고 하는 거 제가 아니에요. 저 모르면 모른다고 하는 거 제 아니에요. 착한 거지. 영어를 모르는데 어떡해요? 어, 진짜. 어, 속상스러워. 아니, 영어를 모를 수도 있지. 영어를 뭐 한다고 그렇게 뭐라 하나요? 어, 나 정말. 못했어. 얄미우니까 얄밉다고 너무 영악해 보인다고. 왜요? 나는 근데 모두랑님, 어, 나는 다옴님 같은 상황이었어도 나와 똑같을 것 같아요. 난 아예 안 갔어. 매정하게. 왜? 헤어졌고 그렇게 갈 필요가 있을까? 헤어진 남자친구가 어떻게 되든 말든 나랑 관계없잖아. 그렇다고 좋게 헤어진 것도 아니고 친구로 남은 것도 아니고 그냥 남남으로 안 좋게 헤어진 건데, 그리고 부모님까지 연락을 와서 그렇게 지금은 헤어진 상태고 안 좋게 헤어졌는데 남녀 사이가 결혼한 것도 아니고 부부도 아니고 부부도 남녀 사이가 모르는 일인데 엄마 아빠들이. 근데 그 얄미운 건 아니지. 무슨 술이야. 아니 이혼했다고 혼자 신났나봐. 애기를 생각해. 앞으로 미래를 생각해. 남편이랑 이혼했잖아, 혜인아님아. 그럼 앞으로 미래를 생각하고서는 해야지. 무슨 또 술을 먹어. 할렐루야다. 할렐루야야. 또 헤어졌나요? 누가요? 그라더 파더님 어서오세요. 이혼은 안 했다고? 결론적으로는 이혼 앞전이잖아. 재산을 반으로 나누기로 했고 그랬다며.
연락이 왔는데 모른 척하긴 그랬어요. 저한테도 화를 내기도 했고요. 그럼 나 같으면 안 갔어. 다음님 같은 경우였으면 난 남몰라라 쌩 깠어. 나랑 관계가 있어? 없잖아. 결혼하기로 했던 사이여도 결혼, 결혼식장에 들어가서 혼인신고로 도장을 찍어도 좀 살다 보면 이혼하는 판국인데 그거를 왈가불가하고 뭐하라고 할 권한이라는 게 좀 있을까? 달면 삼키고 쓰면 뱉나요? 근데 좋게 헤어진 게 아니잖아요. 문제는 모두랑님. 달면 삼키고 쓰면 뱉나오는 옛말인데 옛말도 틀린 말은 아닌 것도 있어요. 근데 사귀었던 남자친구고 헤어졌고 남자친구가 아파갖고 누워있고 결론적인 거는 돌아가셨어. 근데 부모가 전 연락하고 지낸다. 그 부모가 연락 와가지고 너 때문에 우리 아이가 우리 애가 죽었다 뭐 했다 이렇게 원망을 듣거나 이렇게 들을 필요는 없다 이거지. 그렇지 않을까? 난 나 같으면 저 상황이었으면 안 갔어. 왜? 안 갔어 난. 왜? 나랑 형제가 있어? 내가 그렇게 아프라고 했어? 나랑 헤어지고 그렇게 되라고 했어? 기도했어? 저주했어? 아니잖아. 남녀 사이가 각자가 사귀, 사귀었다 교제했다가 헤어지는 건 타반 일이고 어제 오는 일도 아니고 대한민국에 우리만 헤어지는 커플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전 세계에서 남남인데 왜 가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쵸? 어, 감사합니다. 아, 청순하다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남편이 울며 불며 마지막까지 기회를 달라서 나도 우, 애, 울고 애 아빠도 울고. 근데 무슨 재산을 반을 나눠? 회인아니마? 이혼하는데? 조정기간인데? 아픈 아들을 죽어가는데 부모님 심정도 이해해야죠. 안 그래요? 그건 부모, 그 부모 사정 아니에요? 왜요? 상대방은 그러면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그 남자가 거꾸로 생각 다운이 만약 그랬다는 경우면 거기선 그렇게 생각을 할까요? 똑같이? 아니지. 찾아오지도 않을걸? 지금 사랑하는 여자친구 만약에 이, 사, 교제하는 생각이 있으면 그 사람이랑 사랑하기 바쁘지 무시했을걸? 그리고 왜 나랑 피도 안 섞인 부모를 왜 심정을 이해해야 하는 거죠?
난 납득이 안 되는데. 내 인생에 내 부모 관리하기도 바쁜데 결혼한 부부도 아닌 걔 남자친구가 헤어진 그쪽 사정 아닐까? 내가 할 바 아닌 것 같아요. 잉밍아, 아, 고민 상담 얘기해갖고 얘기하고 있었어. 자, 졸았어? 음. 아, 심각한 얘기는 아니고요. 고민 상담을 어떤 분이 하셨어요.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아파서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 병원에 입원해 있는 당시에 그 전에는 양가 부모님이, 그러니까 그 남자친구 부모님이 연락하고 지내고 좋게 지내는데 연락이 온 거래요. 병원에 있다고 헤어진 상태인 건 모르셨으니까 연락이 와가지고 병원에 누워있고 아픈 게 너 탓이다. 얼굴 보러 안 오냐 뭐 이러면서 뭐라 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사연이 왔던 거야. 근데 이제 장례식장도 갔다 오고 다 했는데 기분 좀 찝찝하다 이거지. 알게 모르게. 왜? 이건 커플도 아니었고 사겨 사랑했던 사람도 아니었고 모두 아니었는데 내가 왜 가서 이렇게 하고 이런 대우를 받아야지? 약간 이건 있지. 어, 슬기님 안녕. 가족들에 대한 일이 문제인 거지. 한 번이라도 이런 일이 생기면 그땐 다 정리하고 조용히 간대요. 문자로 말하려니 답답하긴 하네요. 참. 리스님, <clears throat> 가족들도 몰랐던 거잖아. 그래, 지자 그렇게 따지면은 지 자식 일인데 왜 모르겠어. 그러면 모드라님이 좀 잘못됐어요. 그건 좀 잘못된 마인드예요. 다음님은 결혼한 사람이 아니야. 헤어진 커플이야. 근데 남자친구가 그렇게 누워있는 거 어떻게 알겠어? 통풍이라서 약만 먹는 줄 알았지. 안 그래? 그럼 그렇게 따지고 나면, 아, 최혜진님 반가워요. 그렇게 따지고 나면 배 아픈 자기 자식인데 자기 자식 그렇게 아픈지는 왜 몰랐을까? 동일한 거 아닐까? 오히려 더 가깝잖아, 여자친구보다. 근데 여자친구 탓을 하면 안 되는 거지. 병문안 오라는 소리도 하면 안 되는 거고 결혼할 사이도 아니니까. 간수 잘 못한 부모 잘못 아닐까? 잘못된 거야. 잘못된 거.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는 뭐 여러의 잘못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많으시지만 난 그건 좀 잘못됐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죠? 결혼할 상황도 아니었고 결혼할 커플이 아니었고 세상엔 연인 커플들이 어머 씨발 헤어졌다 헤어졌다가 찢어지는 커플들 세고 셌어요. 어제 오늘 일이니? 붙었다 찢어졌다 붙었다 찢어졌다 붙었다 찢어졌다.
그잖아. 왜 내 부모도 응? 저거 하는 판국에 남 부모까지 신경을 써줘야 돼. 근데 채 근데 다음님은 다른 그 고민 상담하신 분은 최대한의 근데 예우는 지켰잖아. 장례식장도 가서 어 좋은 데 가라고 인사도 해주고 오고 병문안도 갔다 오고. 그러니 얘 최대한의 예우는 그래도 최대한의 예우는 지켜줬네요. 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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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죠? 어, 예우는 지켜줬네. 난 그렇다고 생각을 해. 나 같았으면 안 갔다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난 그리 생각을 해. 사람이 예우와 격식을 차릴 때나 차리는 거지 무작정 차리는 건 아니야. 차릴 때나 차리는 거지 무작정 차리는 게 아니라고요. 난 그리 생각합니다. 뭐라고? 가족은, 가족들은 부모님 돌아가시고 오빠, 남동생 저 셋뿐이에요. 그게 왜? 혜인아님? 왜? 그게 왜 중요해? 남편한테 두드려 맞아서 사는 것보다 각자의 삶을 가는 거가 답은 아닐까? 부모님 돌아가시고 오빠, 남동생 저 셋뿐이에요. 이거는 조금 아닌 느낌인데. 결혼하려고 했던 사이 아니면 장례식장도 안 가도 되는데.